여러분, 편입학원 고르는 방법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당신의 학점은 안녕하십니까? 학점의민족 펌티처입니다. 자, 시월 중순이 되니까 확실하게 편입에 대해서 준비하려는 학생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중 대부분의 학생들이 인서울 편입을 목표로 하고 있고, 학원들도 그에 발맞춰 블로그나 네이버 대형 카페 등을 통하여서 다양한 홍보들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무차별적인 홍보로 인해서 우리의 결정이 점점 늦어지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빨리 정하고 공부를 시작해도 모자란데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수많은 편입학원 중에 나에게 맞는 선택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그럼 바로 가시죠. 학점의 민족. 자, 먼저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은 먼저 목표 전공을 정해야 됩니다. 학원 얘기인데 뜬금없이 무슨 말이냐 생각할 수 있겠지만, 나의 목표가 인문계냐 또는 자연계냐에 따라서 학원 선택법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인문계 편입 같은 경우는 편입명만 보죠. 즉 단과가 유명한 학원들을 추려서 살펴보면 학원 선택이 쉬우실 거예요. 다만 이공계 편입 같은 경우는 수학만 보는 대학도 있지만 대부분의 대학이 영어까지 같이 평가합니다. 즉 영수회비를 나눠서 진행하는 종합반이 유명한 학원의 실강이나 인강을 듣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된다는 건데요. 단과가 유명한 학원의 종합반에 다니면 안 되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계셔요. 음... 자, 강사분들이 강의를 하는 목적이 두 가지일 거예요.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육 사명과 돈을 버는 것. 근데 유명 강사가 자기 단과반만으로도 학생이 가득 차는데 어, 자신의 시간을 써서 종합반 강의를 진행하여 n분의 일 소득을 가져가려 할까요? 입장 바꿔서 여러분들이라면 그렇게 하시겠어요? 그런 강사분들은 종합반 수업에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요, 수긍하는 학생이 있는 반면에 어, 다른 학생들은 그렇게 말을 해요. 단과 두 개를 들으면 되잖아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이공계는 영수 둘 다 봅니다. 근데 단과 선생님들이 자기 일정에 차질을 빚을지도 모르는데 기타 선생님들과 일정을 맞춰서 강의하실 것 같으신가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즉, 여러분이 단과를 두 개 선택하면 스스로가 조율해야 하는데 이제 막 편입을 시작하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조율을? 절대 쉽지 않습니다. 말로만 설명하면 이게 무슨 말인가 조금 어려우실 것 같으니까 어, 제 학생의 정보를 한번 예시해 드려볼게요. 학사 편입을 하기 위해서 저 학점은행제를 진행하고 있는 학생의 구월 모의고사 성적입니다. 자, 이공계 편입을 대비 중인데요. 보시면 영어는 상위 일 퍼센트 이내죠. 근데 수학이 상위 이십구 퍼센트예요. 시험까지 약 삼 개월이 남았습니다. 영어 시간을 최소한으로 쓰면서 수학에 투자하면 어떻게든 중상위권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학생입니다. 근데 과연 이게 효율적으로 공부한 걸까요? 절대로 아닙니다. 영어에 과투자된 거예요. 그나마 수학이 삼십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어서 발전 가능성이 있는 거지, 삼십 퍼센트 그 이하였다면 음... 다음 두 번째는요, 학원이 한 시간 거리 이내에 있는지 꼭 확인을 하시고 그 학원 인강을 선택하세요. 자, 인강이 아무리 좋다 한들 어, 면학 분위기가 좋고 실시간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오프라인 현강이 더 효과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언젠간 전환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다만 지방권의 경우에는 학원이 있다 한들 인강을 추천드리는데요. 자, 그 이유는 시간이 금이 몸값 비싼 일타 강사분들이 인구수가 적은 지방에 왔다 갔다 하면서 또는 거주하면서 강의를 할 리가 없겠죠. 그럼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대치동 학원을 못 가면 이비에스 강의가 답이었던 것처럼 편입도 똑같습니다. 극악의 난이도인데 평범한 강사한테 배우면 인서울이요? 자, 마지막은 이제 집 주변에 학원이 없거나 경제적인 상황이 좋지 않거나 또는 학교와 병행하는 학생들을 위한 인강 선택 방법인데요. 어, 사실 이게 가장 어려워요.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강의 스타일이라든지 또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학습 베이스에 따라서 어, 강사 추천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베이스가 육 등급인 학생한테 일 등급 학생들이 선호하는 강사님을 추천하면 그 친구가 따라갈 수 있을까요? 백이면 구십 퍼센트는 못 따라가더라고요. 십 퍼센트는 뭐냐고요? 자, 아무튼 이런저런 이유들로 학원을 콕 집어 추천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한 가지 방법을 추천드려 보자면 이 대형 학원들의 혜택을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K학원은 일 타 강사분들이 정말 많지만 혜택이 별로 없습니다. 반면에 W학원은 일 타 강사가 K학원에 비해 적어서인지 한 달 실강권을 제공합니다. 아, 물론 강남, 노원, 노량진 한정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뭐 아무튼 이런 다양한 혜택들을 보고 비교 분석을 끝난 다음에 어느 정도 후보군을 추려 놓으세요. 그 다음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유튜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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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있잖아요. 땡땡 학원 또는 땡땡땡 선생님 이렇게 이름을 쳐보세요. 그러면 관련 영상들이 쫙 뜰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어요. 무조건 목소리, 억양, 톤 이 세 가지만 확인하고 맛보기 강의로 직행하세요. 그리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일 년간 수업을 들을 건데 가장 근본적인 부분에서 거슬리는 게 있으면 공부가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네가 밥 먹는 게 꼴 보기 싫어졌어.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학원 선택 및 인강 선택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았는데요. 말하면서도 이 학원이 좋다, 저 강사가 좋다, 똑부러지게 정의를 내릴 수 없는 이 편입하는 현실에 개인적으로 답답하고 여러분들 얼마나 더 답답할까 싶더라고요. 어, 여러분의 학습 베이스는 어떻게 되시나요? 거주 지역은 어떻게 되시나요? 목표하는 대학과 학과는 어떻게 되시나요? 제게 말씀해 주세요. 그럼 답답함을 해소하는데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경쟁률이 낮은 학과가 과연 합격에 유리한 게 맞는 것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